택배기사 갑질 같은 게 문제가 심하게 되잖아. 예를 들어서 택배기사가 이제 사람인데 고급 아파트들에서 이제 화물 엘리베이터를 타라고 얘기를 했다거나, 뭐 배달기사도 마찬가지고 또 이 전기기사 수리공이라든지 아니면 뭐 또 뭐가 있을까? 아무튼 이 뭐 배관공사하는 분들이라든지 경비원이라든지 이제 그런 용역 사람들을 이렇게 정말 말도 안 되게 너무 불합리하게 이렇게 천대하고 멸시하고 그러는 이제 사람들의 이야기가 언론에도 많이 나오고 사람들도 이제 에스엔에스 통해서 이 노동자분들이 직접 고발을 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엄청나게 이제 공분을 사고 있는 상태야. 근데 아, 나는 진짜 경악스러운 게 어떻게 똑같은 사람한테 어? 화물 엘리베이터를 타라고 할 수가 있지? 그러니까 그거는 아무리 불편해서 그런 거라 하더라도 내 생각에는 정말 말이 안 되는 처사거든. 그거는 진짜 사람이나 돼지고기나 계란이나 냉장고나 세탁기나 별로 다르지 않게 취급하는 거잖아. 그리고 아무리 그래도 한 인간인데 철저하게 수단화시키는 거고. 아, 그래서 나는 그 화물 엘리베이터 건이 진짜 제일 경악스러웠는데, 생각을 해보면, 자, 분노스럽잖아. 근데 이제 이 공간을 철저하게 분리하는 거. 공간을 철저하게 분리하는 거지. 사람 엘리베이터, 화물 엘리베이터 이렇게. 그렇게 철저하게 분류하는 거는 멸시와 혐오의 가장 대표적인 사인이야. 다른 공간에 있어라. 다른 동선으로 움직여라. 눈에 안 띄게 하라. 결국 다른 공간에 있어라 라고 하는 거는 눈에 안 띄게 하라거든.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 이렇게 비가시적으로 만드는 거. 그러니까 이 멸시받거나 혐오받는 사람을 비가시적으로 만드는 거. 그런 이제 철저한 계층화. 안 보이게 해버리는 거잖아. 치워버리는 거잖아. 그런 철저한 계층화는 비단 그 택배기사 엘리베이터 건에서만 볼 수 있는 건 아니야. 두 가지 예가 더 있어. 하나는 뭐냐면 그 이제 청소 노동자 있잖아. 무슨 대형 빌딩 보통 이제 이 사무직 회사원들 막 어, 뭐 커피, 커피 존나 들고 돌아다니는 그 존나 유리로 막 돼 있고 그런 이제 삐까 번쩍한 빌딩들 있잖아. 뭐 빌딩 하나에 화장실이 한 삼백 개 정도 있을 것 같은 <laughs> 그런 빌딩 있잖아. 그래서 밤에 보면은 유리창에 형광등 비쳐가지고 막 눈 아프고 그런 빌딩들. 그 빌딩 하나에도 이제 엄청 많은 청소 노동자들이 일을 하는데 뭐 이제 사무직으로 어디 출근해본 분들은 알겠지만, 그러니까 그 삐까번쩍한 빌딩에 출근해본 분들은 알겠지만 청소 노동자 안 보이거든. 그러니까 사람들이 출근하기 전에 이미 청소 다 해. 출근하기 전에 다 끝내. 그러고 사무직 사람들이 점심 먹으러 나갔을 때 화장실 청소해. 그러고 퇴근해. 그러니까 있어도 안 보여. 그러니까 없는 거나 똑같은 거야. 그리고 이 사람들은 쉬는 것도 계단에서조차 쉬면 안 돼. 개 구린 휴게실에서 쉬어야 돼. 근데 그런 데는 휴게실이 있다는 것도 잘 티가 안 나. 가다 보면 이렇게 이상한 쪽문 같은 거 돼 있으면은 뭐 이렇게 자물쇠 구멍도 있고 문도 녹슬어 있고 그런 데 이렇게 쓱 열고 들어가면 거기가 휴게실인데 난방도 안 돼, 냉방도 안 돼, 뭐 왜 그런 휴게실들이 침실과 휴게실과 탕비실이 복합된 것 같은 이상한 형태의 휴게실들 있지. 그런 데서 쉬어야 돼. 그러니까 절대 사람들이 있는 공간에 나타나면 안 된다가 제일 강령이야. 다른 예를 하나 더 들자면 송파구 복정동에 가면 그 성남인가? 아닌데 복정동은 송파 아닌가? 모르겠다. 아무튼 간에 거기 성남이랑 서울이랑 이렇게 이어져 있는 동네 있어. 분당선 복정역 있는데 거기 근방에 가면은 엄청난 판자촌이 하나 있거든, 천변에. 근데 안 보여. 그러니까 있는지도 모르게 생겼어. 왜냐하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땅이 있어. 대지가 이렇게 있어. 그 다음에 대지 위에 그 판자촌 집들이 서 있어. 판자촌 집들이 서 있어. 이만큼 서 있으면 그 집의 벽보다, 그러니까 집의 지붕보다 더 높은 높이로 담장이 그 판자촌 전체를 다 둘러싸고 있어.
그래서 사람들은 그냥 벽인 줄 알아, 그게. 나도 벽인 줄 알았어, 처음에. 근데 이렇게 교회 지붕도 뾰족하고 막 담장이 좀 더럽고 이래가지고 알게 된 건데, 이렇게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대로변까지 이렇게, 이렇게 집이 있으면 집보다 더 높은 벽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고, 그것도 벽도 성의 있게 만든 벽도 아니야. 그냥 그 슬레이트 가벽이야. 그렇게 돼 있고, 문이 뚫려 있어, 벽에. 근데 문하고 벽하고 색깔이 똑같아서 문이 있는 것도 잘 안 보여. 드나드는 사람만 알 수 있는 문 같은 게 뚫려 있어. 그러니까 문을 뚫어놓고 페인트 똑같은 색으로 칠한 거 있지. 그런 식으로 문이 뚫려 있어. 그래서 그냥 안 보여. 없는 거나 똑같아. 근데 내가 이제 그 옆에 천변으로 한번 내려가 봤거든. 근데 그 천변을 걸으면 다 보여. 천변이 근데 조금 외져. 그러니까 사람은 많이 다니는데 이제 대로변이 아니니까 차들이 다니면서 막 많은 사람들한테 노출이 되거나 그런 공간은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많이 외진 건 아니지만 큰 길가는 아닌 그런 이렇게 이 내천 내천 이렇게 있고 이렇게 쇠로 된 울타리 좀 있고 이렇게 좀 냄새나고 그런 흔하디 흔한 천변인데 그 천변을 걸으면 다 보여. 근데 그 천변에서 이 보면은 정말 그 진짜 가관이야. 그러니까 그냥 바람 불면은 날아갈 것 같아. 그러니까 좀 과장 안 섞고 씨름 선수나 격투기 선수가 발길질 한 번 하면 집이 다 부셔질 것 같을 정도로 누더기 집이야. 근데 그게 뭐 경관을 해친다는 이유겠지만 아무튼 안 보이게 해놨어. 그러니까 판잣집 구간과 판잣집 구간이 아닌 일반 사람들의 구간을 분리를 시켜버린 거야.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 철저한 계층화를 통한 혐오와 배제의 사인 중에 가장 결정적이고 가장 첫 번째 수단은 공간을 철저하게 분리해서 을을 안 보이게 하는 거야. 이제 근데 그 안 보이는 속에서도 사람들은 이제 살고 있다는 거지. 그 안에 들어가면 나름의 또 생태계가 있어. 질서가 있고, 그러니까 뭐 커피포트도 있고, 장판도 있고, 전기 콘센트도 있고, 뭐 실외기 같은 것도 있고, 환풍구, 뭐 오히려 별게 다 있어. 복잡해.
그러니까 이제 세상에 사람들이 많이 사는데 각자 전부 이제 다른 동선으로 살아가잖아. 그러니까 뭐 우리 나를 슬프게 하는 것들 시청자분들이 뭐 어떤 삶을 사는지 나는 자세히 모르지만 우리는 그냥 세상 속에서 우리의 동선대로 사는 건데 또 우리의 공간 안에서 우리만의 방식으로 이제 공간을 꾸미고 사는 건데 누군가한테는 우리의 동선과 우리의 공간이 안 보이는 걸 거야. 있으나 없으나 똑같은 걸 거고 또 우리가 갑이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우리 위에 갑이 있을 때 그 갑한테 우리는 안 보이는 사람들일 거고 우리 밑에 을이 있다고 했을 때 그렇게 되면 상대적으로 우리가 갑이잖아? 그러면은 또 우리가 못 보는 사람들, 우리한테 그 invisible한 존재들이 또 있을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조감도로 보면은 모두 다 있지만 각자의 삶 속에서는 나도 없는 존재일 수 있고 내 삶에서 없는 존재들은 또 다른 곳에서 치열하게 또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존재일 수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 공간과 동선, 그리고 그 공간이 어떻게 생겼느냐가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정말 많은 거를 보여준다는 거야. 그게 또 사회의 질서야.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들의 삶은, 그러니까 집단적으로 그냥 우리들의 삶이라고 얘기했다. 우리들의 삶은 어떤 물리적인 공간과 거기를 채우는 양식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벽지의 꽃무늬도 일종의 양식이거든. 스타일이야. 미술적으로 얘기하면 그렇잖아. 그래서 공간도 하나의 양식이야. 형식이고. 그래서 우리의 집단적으로 우리의 삶은 그냥 그 공간의 양식들과 또 공간 자체들, 공간이라는 양식들, 공간 안의 양식들, 그런 것들이 이렇게 복합돼 있는 공간의 백과사전? 아니면 공간의 조각품, 공간의 미술품? 그런 것은 아닐까?